안녕하세요. 서일문화예술고등학교 친구들. 저는 음악교사 이보람입니다. 오늘 화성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장조는 대문자, 단조는 소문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에 장조는 메이저, 단조는 마이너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가서 수업 때 배웠던 거 복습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표가 하나 있는데요. 오 도 위가 있고 오 도 아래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뒤에 우리가 네모난 칸을 채울 때 나타나게 되는데요. C 장조에서 오 도 위는 G입니다. 도부터 세서 도레미파 솔로 가는 거죠. 자, 이때 오 도 아래로 내려간다고 하는데 우리는 편안하게 사 도 위라고 해보겠습니다. 도레미파, 파솔라시 이런 식으로 오 도 위로 가는 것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이 표를 외운다면 뒤에 것들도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넘겨서 보도록 하기 전에 이것을 볼게요. 우리가 네모칸 기준으로 위에 있는 것 있죠. 위에 있는 것을 같은 으뜸음조라고 합니다. 같은 으뜸음조라고 해서 예를 들면 뭐 C, 뭐 G, 뭐 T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우리가 봤었을 때에는 대문자 C, 그 다음 소문자 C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 장조, C 단조 이렇게 되어 있죠. 이때 쉽게 보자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나란한 조, 가까운 조, 어, 일 차 관계조 등등등이 있는데요. 뒤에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 보시면서 가까운 조, 나란한 조, 으뜸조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풀려고 하는 거 선생님 먼저 문제 풀어놨는데요. 우리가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가 있고 F가 있고 G가 있고 이렇게 다 있는데 선생님 저희는 그걸 잘 모르겠는데요. C, D, E, F, G 그걸 모르겠는데요 하는 친구가 있을까봐 선생님이 지금 하나 예시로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적어서 선생님 첨부로 해줄게요. C, D, E, F, G, A, B, C입니다. 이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죠. 자, 이때 C, D, E, F, G, A, B, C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문제를 풀 때에 어떤 게 C인지 어떤 게 G인지 알지 못하면 풀지 못합니다. 대문자로 사용된 것은 장조를 뜻하며 소문자로 적혀져 있는 것은 단조를 뜻합니다. 이렇게 뜻한다는 거 먼저 안 다음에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로 돌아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에서 여기가 대문자 C라면 아까 우리가 같은 으뜸음조가 대문자일 경우에는 소문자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아까 먼저 했었습니다. 대문자였을 경우 소문자로 가고 여기가 소문자였을 경우 여긴 대문자로 가게 됩니다. C 기준으로 선생님은 완전 오 도, 여기 완전 오 도 내리는 건데 선생님은 버금 딸림조이기 때문에 완전 사 도 올리는 방법으로 계산하였습니다. C 기준에 도레미파솔 완전 오 도 올라간 도레미파솔입니다. 도레미파 이렇게 되는데요. 이게 한번 여러분이 알아보기 쉽게 한 번 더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레미파솔 솔라시 도레 레미파솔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도레미파 파솔라시 이건데 선생님 얘는 왜 플랫이 붙었어요? 완전 사 도 기준으로 파솔라시, 미파와 시도가 반음인데 반음이 없죠. 그래서 파솔라시, 그래서 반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시도 레미, 함수처럼 이렇게 뗄 수 있다고도 얘기했었죠. 시도 레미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문제풀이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래서 오른쪽으로 넘어갈 땐 완 오 도 올려서, 왼쪽으로 갈 땐 완 사 도 올려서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갈 때는 다 단 삼 도, 단 삼 도, 단 삼 도 내려서입니다. A였었을 때에 도시라 이잖아요. 그렇게 됐었을 때는 도시라, 어? 미파랑 시도가 들어갔네? 그렇게 됐었을 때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도시라, 어? 단삼도가 되었죠. 이렇게 단삼도가 됐기 때문에 A인 단조로 그려줍니다. 솔 기준으로 가볼게요. 솔, 파, 미, 미파, 솔. 어, 여기도 미파랑 시도 중에 미파가 들어갔죠. 그래서 단조여라서 소문자로 기입되게 됩니다. 여기도 볼게요. 파, 미, 레, 어, 파, 미, 레 들어갔죠. 이때 우리가 기억할 게 미파랑 시도는 반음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파랑 시도는 반음입니다. 자, 이때 옆에 넘어가 볼게요.
C가 있었어요. C인데 플랫이 붙어 있죠. 플랫 기준으로 위로 가면 대문자 플랫 이렇게 가게 됩니다. C 플랫 가게 됩니다. C 기준으로 오 도 올라가 볼게요. 시, 도, 레, 미, 파. 시, 도, 레, 미, 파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시도 하나가 들어갔고 미파가 또 하나가 들어갔죠. 두 개인데 밑에 있는 것에 플랫이 붙어서 더 늘어나게 됐어요. 더 늘어나게 돼서 얘는 플랫 붙은 상태로 얘는 F 그대로 해서 F입니다. 자, 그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B 기준으로 시, 라, 솔, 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로 우리가 아까 했었잖아요. 그래서 시, 도, 레, 미 네 번 올라가는 거예요. 자, 우리 왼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시, 도, 레, 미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올라가 볼게요. 시, 도, 레, 미 올라갔어요. 근데 미, 파, 솔, 라, 시, 미, 파, 솔, 라, 시 한 개가 들어갔어요. 어, 그럼 맞아야 되는데 플랫, 플랫 붙여서 떼면 되죠. 그러면 여기는 E 플랫이 됩니다. 자, 그 밑에 풀어볼게요. 미, 레, 도 이렇게 대문자로 쓰는 게 맞아요. 원래는 미, 레, 도, 도, 레, 미. 어, 장삼도여야 되는데 플랫 붙어서 단삼도. 시, 라, 솔. 어, 시, 라, 솔도 원래 그냥이지만 이게 붙음으로써 단삼도가 되죠. 그 다음에 파, 미, 레. 어, 얘는 아무것도 안 붙었지만 미파가 들어갔죠. 파, 미, 레. 그렇기 때문에 됩니다. 단삼도. 자, 여기 기준으로 가볼게요. 얘가 어떻게 G가 나왔느냐. 이게 D 하나가 나와 있었는데요. 내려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레, 도, 시, 라, 솔 이렇게 오 도가 되는 거예요. 레, 도, 시, 라, 솔 이렇게 오 도가 됐어요. 자, 이 오 도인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되냐면 레, 도, 시, 라, 솔. 그럼 올라가 볼게요. 솔, 라, 시, 도, 레 한 개만 들어갔죠. 그러면 솔, 라, 시, 도, 레. 어, 우리 아까 오 도까지는 하나 맞아요. 그 다음 여기 기준으로 해볼게요. 솔, 라, 시, 도, 도예요. 솔, 라, 시, 도 여기도 한 개이죠. 자, 밑으로 가볼게요. 여기 위, 위 당연히 소문자인 건 아시죠? 솔, 파, 미, 미, 파, 솔 한 개 들어가니까 미, 파, 솔 이게 맞아요. 그 다음 레, 도, 시, 레, 도, 시, 시, 도 들어가서 B 단삼 내려가는 거니까 도, 시, 라 내려가서 이게 맞아요. 도, 시, 라, 도, 시 들어가죠. 자, 그 다음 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대문자였기 때문에 위에는 소문자로 가고 플랫, 플랫 같이 들고 갑니다. 그 다음 오른쪽 기준 볼게요. 라, 라, 시, 도, 레, 미. 오도 올라가게 되죠. 라, 시, 도, 레, 미. 어, 한 개 들어가네요. 반음. 그렇기 때문에 플랫에 플랫 그대로 갑니다. 라, 시, 도, 레, 라, 시, 도, 레 가게 되겠죠. 라, 시, 도, 레인데 여기도 시, 도, 레, 시도 한 개 들어갔죠. 그래서 플랫 그대로 가게 됩니다. 레 기준으로 레, 도, 시 이게 맞아요. 밑에 게 레, 도, 시 이렇게 돼서 시인데 시, 도, 레 어, 원래 반인데요. 그래서 여기 플랫 붙이고 여기 플랫해서 이게 맞아요. B에 플랫 붙은 거. 그 다음에 라 기준 가볼게요. 라, 솔, 파, 파, 솔, 라. 응? 파, 솔, 라에는 뭐가 없네요. 그래서 반음이 붙어야 단삼도가 됩니다. 이것도 소문자 C인데요. 도레미, 도레미에 반음이 없었죠. 반음이 없기 때문에 플랫이 붙어서 반음을 내려서 단삼도를 만들었습니다. 오른쪽 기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나와 있었던 음정이 E 플랫입니다. 이때 E 플랫이기 때문에 같은 나란한 조로 보았을 때 같은 으뜸음조 말하고 있죠. 지금 나란한 조가 아니라 같은 으뜸음조로 봤었을 때에 E 플랫에서는 대문자 E 플랫이 됩니다. 이때 미파솔라시, 미파솔라시 한 개이기 때문에 B 그대로 가는데 C인데 B죠. 플랫 플랫 깎으면 됩니다. 미파솔라 이때에도 한 개만 들어가죠. 미파솔라 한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깎고 깎으면 됩니다. 그래서 라 그대로죠. 이 상태에서 소문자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 솔, 파, 라, 솔, 파, F. 왜? 파솔라에 장이 없, 어, 반음이 없기 때문에 플랫을 붙여서 내려주고 미레도, 응? 미레도도 없네요. 그럼 반음 하나 더. 시라솔 이때에도 소문자 G가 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먼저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자, 이제 기초적인 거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내일 문제를 풀게 되면, 모레 문제를 풀게 되면 제일 기초적으로 C, D, E, F, G, A, B, C 이렇게 되어 있는 장조인지 단조인지 이거 무조건 볼 때 일단 이 C, D, E, F, G, A, B, C가 도레미파솔라시 도라는 것은 무조건 암기가 되어야 하는 사안입니다. 두 번째 사안입니다. 음자리 표에 따라서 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꼭 아셔야 하는데요. 높은 음자리표, 얘 이름이 높은 음자리표죠. 높은 음자리표의 도는 여기 위치하게 되고 낮은 음자리표의 도는 여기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K 가운데 여기 되어 있는 데 있죠.
여기가 도입니다. 도 위치 꼭 기억하셔서 시험 문제 풀 수 있는데 도움되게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이 표를 읽지 못하면 아무 문제도 풀 수가 없겠죠. 자, 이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라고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쓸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여기에서 마이너스로 갔었을 때는 완전에서 마이너스로 가면 감, 하나 더 줄면 격감입니다. 장에서 하나가 줄면 단이고 감이고 격감입니다. 이때에 늘어나게 됐었을 경우에는 완전에서 늘면 증, 장에서 늘면 증, 증에서 늘면 겹증, 단에서 늘게 돼도 장, 겹증, 겹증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음의 개수입니다. 반음의 개수는 일단 그 전에 반음은 미파와 시도를 반음이라고 합니다. 이때 반음 개수입니다. 일에서 삼까지 도수일 때는 반음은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에서 칠 도일 경우에는 반음 개수는 한 개입니다. 팔 도부터 반음 개수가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도레미 이렇게 풀었을 때 도레미 반음 없죠. 미파가 안 들어가니까 도레미파 미파 한 개. 예를 들면 솔라시도 이렇게 일 때 한 개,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도일 경우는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해서 미파랑 시도 두 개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럴 때 계산할 때 반음의 개수를 신경 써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우리가 문제 풀 때 가운데에 어떠한 알파벳이 있었어요. 이때 여기가 대문자면 여긴 소문자, 여기 대문자 기준으로 해볼게요. 여기가 대문자라면 여긴 소문자이고요. 여기가 소문자라면 여기가 대문자가 됩니다. 대문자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 오 도 올라갈 건데 완전 오 도가 올라가게 되고, 이때 기준으로는 완전 사 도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 기준으로 완전 사 도 밑으로도 단 삼 도 하행, 단 삼 도 하행, 단 삼 도 하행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쉽게 보자면 여기가 다 대문자였을 때 여기는 원래 다 소문자, 여기가 다 소문자였을 때 여기 대문자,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문제 풀어봤고, 모르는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물어보든지 카톡 단체 우리 톡방에 물어보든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는 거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문제 풀었던 것 중에 장 이 도 위로 올리시오, 단 이 도 아래로 내리시오가 있는데 여기에 이 리듬표까지도 똑같이 점이 있으면 점까지, 내추럴 있으면 내추럴, 샵이 있으면 샵까지 해서 장 이 도 위로 그리고 단 이 도 아래로 그리고 뭐 단 삼 도, 장 삼 도 위로 아래 이렇게 그렸던 거 기억하시면서 지시대로 선율을 조옮김 하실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앞에 영상도 보시고 합쳐진 영상으로 시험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